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저번 시간까지 중국어의 성모와 운모에 대해서 모두 배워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중국어의 발음 생각만큼 어려우셨나요? 아니죠? 음, 여러분 중국어 발음은 어렵다고 하지만 많이 연습하시면 많이 듣고 많이 말하고 크게 말하는 연습을 하시면 어느 누구나 다 멋진 발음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집에서 많이 큰 소리로 따라서 연습하시고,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중국어의 한어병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예요. 중국어의 한어병음은 제가 첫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알파벳을 차용해서 한자 밑에 발음 기호를 쓴 거죠. 그래서 그거를 한어병음이라고 하고 한어병음 방안이라고 하고 간단히는 그냥 병음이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이 시간에 자세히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자, 우리 그럼 성모와 운모의 결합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성모와 운모 우리 따로따로 배웠었는데 중국어는 이 성모와 운모가 결합해서 한 음을 내는 거죠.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이거는 우리 중국어의 성모, 한국어의 자음에 해당하는 부분은 혼자서 소리를 낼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연습할 때는 뽀, 오 모음을 붙여서 연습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우리 B 뒤에 아 발음이 있으면 이거는 빠, 빠, 빠라고 발음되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 이거는 어떻게 발음했었나요? 이것도 우리 마찬가지로 발음이 혼자 나지 않기 때문에 뒤에 오어 발음을 붙여서 포어, 포어라는 발음이었어요. 뒤에 우리 오 대신에 아 발음이 왔을 때는 파, 파, 파라고 읽히죠. 그래서 위에 거는 빠, 밑에 거는 파라고 읽힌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두 번째 경우 한번 볼까요? 두 번째는 우리 이거는 어떻게 배웠었죠? 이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음 혼자서 소리를 낼 수 없기 때문에 뒤에 으, 운모를 붙여서 끄, 크, 흐라고 연습했었어요. 이번에는 그 으 모음이 아니라 뒤에 은 발음이 왔을 때 어떤 발음을 내는지 결합했을 때는 끈, 끈, 끈이라고 발음이 나죠. 그럼 두 번째는 우리 K 뒤에 은 발음이 왔을 때 큰, 큰, 큰 이라는 발음이 와요. 그 다음 마지막은 H 뒤에 우리 흐라고 했지만 으어 모음 대신에 언 모음이 왔을 때는 헌, 헌, 헌 이라고 발음돼요. 이렇게 중국어는 성모와 모, 운모가 결합돼서 발음이 나는 거죠. 자, 우리 그럼 이어서 우리 중국어의 한어병음 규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번에는 중국어의 한어병음 사용 규칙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중국어의 한어병음은 마음대로 쓰는 게 아니라 다 규칙이 정해져 있죠. 그럼 어떤 규칙이 있는지 하나하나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첫 번째는 아, 오어, 으어, 어, 이 모음들은 음절 맨 앞에 올 수도 있고 특수한 음절과 붙었을 때도 음절을 하나의 음절을 구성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예를 한번 볼까요? 아, 그대로 쓰일 수 있죠? 그 다음 두 번째는 I, 어, 이것도 그대로 쓰일 수 있어요. 그 다음 마지막은 A, 음, 다 이 세 가지 모두 아, 오, 으어는 우리 특정한 음절 앞에 와서 한 음절을 이룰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우리 이미 강조했었던 것이었어요. 이거는 뭐였어요? 왜 강조했었죠? 그렇죠. 우리 뒤에 이가 오지만 이로 발음 나는 게 아니라 으로 발음된다는 거 잘 기억하시고 계시죠? 그럼 우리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죠. 첫 번째, 찌. 두 번째, 치. 세 번째, 시. 네 번째, 르. 그 다음 얘네들은 어떻게 읽었죠? 얘네들은 쯔, 츠, 스 라고 읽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뒤에 얘네 일곱 가지, 일곱 가지 뒤에 이가 와도 이 발음이 아니라 으로 발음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 세 번째 한번 볼게요. 세 번째는 얼, 우리 건설음모 배우셨었죠? 이 건설음모가 다른 발음 뒤에 붙어서 음미에 올 때는 발음 표기상 으어가 탈락되고 알 발음만 남게 되죠. 그래서 한번 읽어볼게요. 화 뒤에 얼 이란 게 붙으면 활 이라고 발음돼요. 그리고 표기할 때는 으어가 탈락되어서 표기되죠. 그럼 두 번째 완 이라는 발음에 얼자가 붙으면 왈 이라고 발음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으어가 탈락되어서 표기되죠. 자, 그럼 우리 이어서 다음에는 어떤 규칙들이 있는지 다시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리 이어서 한어병음의 사용 규칙 네 번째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이 발음 기억나시죠? 이 음모 읽으실 때 어떻게 읽으셨나요? 이라고 읽으셨죠. 그런데 이 음모는 읽을 때는 이라고 읽히지만 쓰일 때 표기 방법은 틀려요. 그래서 이 이가 만약에 뒤에 다른 성조가 오지 않는다면, 다른 성모가 오지 않는다면 앞에 y를 첨가해서 표기하죠. 그것도 마찬가지로 인 이라고 읽었지만 다른 성모와 결합하지 않는다면 앞에 y를 첨가해서 인 이라고 읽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잉 이라고 읽고 앞에 y를 첨가하죠. 주의하실 거는 발음은 똑같다는 거. 음, 발음은 똑같지만 표기할 때, 표기상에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우리 이 운모가 만약에 뒤에 다른 운모가 와서 복음모를 결성했을 때, 복음모가 됐을 때는 앞에 i를 y로 바꿔서 표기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읽을 때는 야, 야 똑같은 발음이 나죠? 하지만 i만 y로 바꿔서 표기해 주시면 된다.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어떻게 읽었죠? 기억나시나요? 이거는 야오, 야오, 야오라고 발음됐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 i를 y로 바꿔서 표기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이 발음은 기억나세요? 이 발음은 옌, 옌, 옌이라는 발음이 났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 i를 y로 바꿔서 표기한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죠? 이 발음은 어, 꼭 주의하셔야 되죠? 우리 옌이라고 발음 난다는 거. 그 다음 오 번 볼까요? 오 번. 우 운모도 마찬가지로 뒤에 다른 성조가 오지 않는다면, 다른 성조와 결합, 성모와 결합하지 않는다면 앞에 우리 W를 첨가해서 표기하죠. 우리 읽기로는 우, 우 똑같은 발음이 나지만 표기상은 이렇게 한다. 그 말이겠죠? 그 다음 두 번째는 만약 다른 성, 다른 운모가 와서 결합할 때는 우리 앞에 U를 W로 바꿔서 이렇게 와라고 표기하죠. 물론 읽을 때는 마찬가지로 와, 와 똑같이 발음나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다른 운모가 왔기 때문에 앞에 W를, 어, W로 바꿔서 원, 원, 원이라고 발음나죠. 그 다음 마지막은 어떻게 읽었나요? 기억나세요? 이거는 원, 원이라고 읽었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읽기로는 원이라고 읽고 앞에 U를 W로 바꿔서 표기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마지막 육 번 볼까요? 육 번은 우리 어떻게 읽었었어요? 그렇죠. 이거는 위, 점점, 우리 우 위에 점점 있는 발음이었죠. 위라고 발음됐는데 이 위 발음이 만약 다른 성모와 결합하지 않고 혼자서 첫, 음, 첫 음절에 온다면 앞에 y를 첨가하고 위에 점은 사라져요. 그래서 표기할 때는 yu 이렇게 표기하지만 읽을 때는 마찬가지로 똑같이 위, 위라고 읽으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 다음에는 어떤 규칙들이 있는지 같이 살펴볼까요? 자, 이제는 중국어의 한어병음 사용 규칙 일곱 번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곱 번째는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우리 이 발음 어떻게 했었죠? 그렇죠. 우리 이 발음은 휘, 휘 라고 한 거 기억나시죠? 이 발음이 근데 만약 지, 치, 시, 어, 이, 이 자음들과 결합할 경우 위에 점점이 사라지고 표기되죠. 표기할 때는 이렇게 되지만 물론 발음할 때는 위 발음이 들려주시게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한번 발음해 볼게요. 쥐, 쥐, 취, 취, 쉬, 쉬. 음, 잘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위 발음이 지치시와 결합될 경우 위에 점점이 사라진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죠. 근데 만약 지치시가 아니라 우리 N 혹은 L과 결합했을 경우에는 점점이 있으면 꼭 표기를 해주셔야 돼요. 우리 발음이 분명 틀리죠? 그래서 우리 앞에 있는 거는 니, 니 라고 발음되고 뒤에 점점이 없는 발음은 누, 누, 우 발음이 확실히 들릴 거예요. 그럼 이건 어떻게 발음될까요? 두 번째는 리, 리. 음, 그렇죠. 우리 점점 있는 발음은 리라고 발음되고 그 다음 없는 발음은 루, 루, 음, 우 발음이 들리죠? 그래서 우리 칠 번 꼭 기억하세요. 지치시 뒤에는 점점이 사라진다. 하지만 발음은 그대로 위 발음을 넣어야 된다. 라는 거. 그 다음 팔 번 한번 볼게요. 팔 번 첫 번째 이거 어떻게 읽었죠? 그렇죠. 이거는 여우, 여우, 여우라고 읽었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 기억나시나요? 방금 전에 했던 우리 I 앞에 다른 자음과 결합하지 않는다면 I를 Y로 바꿔서 표기했었죠. 근데 만약 다른 자음과 결합했을 경우 우리 G라는 자음과 결합했을 경우는 지오라고 발음되지만 표기상에는 O가 사라지고 이렇게 J I U 이렇게만 표기돼요. 그래서 발음은 지오, 지오. 표기상 사라지지만 O 발음이 살짝 들리게 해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웨이, 웨이, 웨이라고 발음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른 자음과 결합하지 않는다면 앞에 U를 W로 바꿔서 표기했었어요. 하지만 만약 다른 자음과 결합한다면 우리 여기 얘가 나와 있죠? 우리 D와 결합한다면 뚜에이, 뚜에이, 읽기로는 뚜에이라고 읽지만 발음 표기상 어가 사라져서 D, U, I 이렇게만 표기돼요. 하지만 발음은 뚜에이, A 발음이 살짝 들리게 해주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 세 번째는 어 얘는 어떻게 읽었었어요? 얘는 원, 원, 원이라고 읽었었죠. 얘도 마찬가지로 다른 자음과 결합하지 않는다면 W로 표기했던 거 기억나시죠? 하지만 다른 자음과 결합했을 때 여기 T랑 결합이 돼 있죠? 어떻게 읽을까요? 이거는 톤, 톤, 톤이라고 읽지만 발음 표기상은 어가 생략되어서 T U N 이렇게만 표기돼요. 자, 이거 복잡한 것 같지만 많이 우리 익으시면, 눈에 익으시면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 한번 볼까요? 마지막! 어, 여기 이상한 게 있네요.
자, 이 부호를 중국어에서는 격음 부호라고 말해요. 이 격음 부호를 쓰는 이유는 만약에 여기 있는 것처럼 격음 부호가 없다면 펴, 펴 한 음절로 읽을 수 있겠죠? 그런 걸 우리 막기 위해서 앞에, 앞과 뒤 사이에 아, 오, 으어로 시작하는 음모 앞에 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읽을 때는 피, 아오, 피, 아오 이렇게 두 음절로 읽어주시면 되겠죠. 자, 우리 여기까지 중국어의 한어병음 사용 규칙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우리 다음 시간에는 중국어의 꽃 성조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여기까지 복습 많이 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